독일에 가서 하나님을 어떻게 더 뜨겁게 만났는지 그 얘기 좀 한번 해봐봐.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데요. 예전에 이제 힘들어서 이제 독일에 갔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너무 힘드니까 이제 왜 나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 욕만 했었던 약간 좀 시커맸던 사람이었죠.
그때 너무 괴로웠으니까.
예, 근데 그랬었는데 친한 동생이 독일 다른 그 작은 마을이었나? 거기 있는 게 기억이 나서 근데 갔는데 교회를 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새벽 기도를 처음 따라가서 처음 해보게 된 거예요, 기도를. 근데 기도를 계속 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솔직히 얘기하면 하나님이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이러고 앉아 있었어요. 나를 여기까지 오네? 참을 수 없어. 이런 거였어요. 내가 뭐 나쁜 거 했던 것도 아니고 약간 좀 철없는 아이 같은 마음으로 팔짱 끼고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그 작은 교회인데 거기서 이제 목사님이랑 다 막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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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외치면서 기도를 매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면서 나도 한번 목사님이 주여 주여 한번 외치는 거 해볼까 해서 눈을 감고 주여 주여 세 번을 못 외쳤어요.
왜?
한 번 외치는데 으 하고 이제 터졌어. 응. 이게 똑같은 얘기를 계속해도 뭔가 좀 감동이 있네요. 참.
그 마음이 어땠어?
그러니까 어디서부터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단전에서부터 이렇게 뜨거워지는 느낌 있잖아요. 이게 머리 끝까지.
하나님을 막 미워하고 막 그랬던 그 마음도
예. 그게 그러니까 검은색을 색칠했다면 물감에 뭔가 톡 떨어뜨리면 색깔이 싹 이렇게 없어지잖아요. 뭔가 그게 하얀색이 작은 하얀색이었는데 톡 떨어뜨리면서 검은색이 싹 하얗게 걷히는 느낌 있잖아요.
하나님 미워하는 마음도 사라졌어.
예, 그러면서 이제 뭐 거의 한 일주일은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딱 있는데 이렇게 툭툭툭 누가 해주면서 그게 딱 눈 떠보니까 하나님이 저한테 이렇게 툭툭툭 하면서 이렇게 안아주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너를 진짜 만나고 싶었는데 너 고집도 세고 말이야. 엄청 바빠가지고 내가 너한테 들어갈 틈이 없었다. 제가 한국 생활했을 때 매일 똑똑똑 저기 혜선아 잠깐 할 얘기 있는데 아 저 지금 바빠요. 지금 너, 예, 지금 돈 벌어야 되고요.
하나님한테.
아 바빠요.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너를 오롯이 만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너의 성격에 맞게 너의 캐릭터에 맞게 네 머리채 잡고 내가 여기 멀리 독일까지 끌고 왔다.
맞아.
그게 딱 마음에 딱 주셨어. 그러니까 그 사람에 맞게 보통은 내가 죽기 전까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100% 그 경험을 해보니까 분명히 만나주시는데 그때가 다 달라요.
맞아.
저를 독일에서까지 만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하나님은 얼마나 답답했겠어.
그러니까 거기까지 그냥 끌고 오시고 따라오신 거예요.
그때까지.
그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예수님 오셨어. 도마야, 왜 이제 왔어? 예수님 우리랑 함께 있었어. 안 믿는 거야, 도마는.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지 않고는 약간 이영표 감독님 스타일이야. 감독님도 정확하게 자기가 이렇게 분석하지 않고 보지 않은 거는 인정하지 않으시잖아요.
저 처음 믿을 때도 그랬어요. 하나님 보여달라고.
아, 그럼 모태신앙 아니에요?
아니요. 그 전까지 저는 기독교를 되게 싫어했어요.
어떻게 해서 교회를 가게 되셨어요?
저는 되게 많은 친구들이 저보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했어요.
네.
근데 그때 제가 이제 풀리지 않는 게 모든 인간은 죽는다. 나도 죽는다. 근데 죽은 이후에 아무것도 없으면 괜찮은데 죽었더니 진짜였어? 기독교가? 이제 이래 버리면 어떻게 할까?
그렇지.
그런 의문.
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래서 확인되면 나도 믿고 크리스천 돼서 천국 가고, 확인이 안 되면 평생 내가 이 종교로 고민하지 않겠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드렸죠. 당신 살아계시면은, 그리고 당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만드셨고 정말 뭐 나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다시 오실 거라면, 예, 아니 주변에 하도만 얘기를 하니까 그게 사실이라면, 그러면 제가 그때 테이블에 컵이 있었어요.
그런 건 또 어디서 들었네요. 응, 응.
컵을 잠깐 이렇게 스스로 떴다가 내려놓든가, 아니면 이렇게 옆으로 좀 움직이시든가, 이거 한번 해보셔라. 아니면 나타났다가 사라져 보셔라. 나만 볼 테니까. 여기 아무도 없다 지금.
진짜 혼자 그렇게 기도했어요?
예, 예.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나진 않았어요.
안 하지.
그런데 제가 한 그런 걸 한 2, 3일 하다가 제가 어떤 기도를 드렸냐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의심이 많은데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 의심 많은 이 마음을 바꿔줘 보셔라.
오, 오, 그러네.
그러면 내가 믿을 거 아니냐. 근데 그 기도를 하는 순간 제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야?
예, 이게 의심이 그렇게 많던 의심이 갑자기 사라지면서 있을 수 있겠다라는 마음으로 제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성경 공부를 시작했어요.
어머머머, 어머. 헉!
근데 성경 공부를 하다 보니까 예수님을 봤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눈으로 보는 것하고 믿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구나.
어, <laughs> 어, 어.
그때 알게 됐고, 눈으로 보고 믿는 믿음은 확인이고, 진짜 믿음은 하나님을 믿으면 그때 하나님이 느껴지기 시작하는구나. 그때 제가 이제 그렇게 이제 제 처음에 일이 시작된 거죠.
대박이네요. 감독님도 하나님께서 관여하셔서 내 인생을 완전히 바꾼 계기가 있다면 오늘 간증을 좀 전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리를 바꿀까요?
아니요.
<laughs>
저는 되게 많은데 그 2002년 월드컵이 끝나고 제가 6개월 동안 하나님께 새벽 기도를 했어요.
매일.
네, 매일 새벽 기도를 했어요. 저 유럽에 보내달라고.
아,
네, 저는 왜냐하면 유럽에서 너무 그 세계 최고의 그 축구를 경험하고 싶었거든요.
아, 그럼요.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시에 수비였기 때문에 이 체격의 그 수비가 그 큰 체격에 힘 좋은 유럽에 나간다는 거는 그때 당시에는 상상할 때가 아니었어요.
어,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유럽에 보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사실 이 기도가 옳지 않은 기도처럼 느껴졌어요. 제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이제 알고 있었던 것 중 하나가 그 기복신앙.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의 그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런 신앙 중에 이것도 하나다라는 것처럼 제가 이제 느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좀 고민을 했는데 저는 근데 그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했어요.
아, 아, 맞아. 예, 그 갈등이 있잖아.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하나님, 이게 하나님을 이용해서 나의 그 욕심을 채우려는 그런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제 능력으로 봤을 때는 저는 유럽에 갈 실력이 안 되는데 저는 거기가 너무 가고 싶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거 잘못된 기도인지 아는데 그래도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이렇게 약간 막무가내로 기도를 했어요.
어, 순수해.
예, 그렇게 기도를 했고, 예.
매일매일. 와.
그리고 나서 기도하고 잊어버리면서 또 삶을 사는데 2002년 11월 24일 주일 예배에서 제가 찬양을 하는데 가슴 안에 뭐가 이렇게 탁 이렇게 뜨거워지는 뭔가 탁 맺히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예.
눈물이 나면서. 그러면서 갑자기 저는 그냥 기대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음성이 하나가 들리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유럽에 보내주겠다. 딱 이 음성이. 근데 제가 이제 그 음성을 듣고 제 성경책에 기록을 했어요. 바로 찬양이 끝나자마자 하나님께서 2002년 11월 24일 날 나에게 유럽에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근데 저는 그때까지 제가 해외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어,
한 2주 있다가 갑자기 히딩크 감독님이 한국에 오셨어요.
음,
저를 보자는 거에서 아무 생각 없이 나갔는데 정말 저한테 스카우트 제의를 하셨어요. 그리고 4주 후에 제가 사인하고 PSV 아인토벤이라는 네덜란드 최고의 명문팀에 제가 입단을 했어요. 왜 내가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 그 말도 안 되는 그 어리광 같은, 사실 보면 잘못된 것 같은 그런 기도를 왜 들어주셨을까? 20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지나고 나 보니까 제가 만났던 그 부부가 있는데 에인토벤에서 제가 처음 만난 분이고 저희 영어 선생님이셨고 크리스찬이셨고, 근데 남편 만나고 교회를 안 다녔어요.
오, 어, 예.
남편이 안 다니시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님 얘기하다가 그 형님을 내가 전도하겠다. 그래서 식사 나오라 그래서 만나면서 계속 전도하고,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한인 교회를 시작했어요. 모여서 예배를.
아인토벤 거기에서?
예, 거기 교회가 없어서.
와, 오,
근데 거기에 지금 100명이 넘는 한인 교회가 생겼고, 거기에 그분이 장로님이시고,
오, 소름.
제 말도 안 되는 기도였지만 그거를 기도를 들어주시고 유럽에 보내주신 하나님, 그리고 저로 하여금 거기 가서 제가 그 장로님을 전도하고 그 장로님이 그 교회를 세우는 주역이 됐어요.
얼마나 귀해요.
지금도 거기 섬기고 있고. 그래서 그때 제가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이렇게 느꼈죠. 그래서 저는 그때 뭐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거든요. 어떻게 유럽을 갔냐고. 저는 <laughs> 할 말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게 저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매달렸기 때문에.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했을 때는 그 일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들어서 또 멋지게 완성해 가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멘. 아멘.
앞으로도 우리를 이끌어 가실 하나님이 너무 기대돼요.
아멘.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He's changing me. He's changing me. 아니에요. 언젠가 언젠가 완전해져요. 아멘. 매일매일 조금씩 My Jesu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He changing me. 매일매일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He changing me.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랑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오늘 본문에서 배울 수 있는 또 하나의 교훈은 형들의 사랑입니다. 요셉의 치밀한 계획으로 형들은 자신도 모르는 함정에 빠지게 되었죠. 형들이 잘못해서 빠진 것이 아니라 요셉이 쳐놓은 그물에 걸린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죠. 형들은 요셉이 친 그물에 빠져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었죠. 자신들은 분명히 잘못한 것이 없었는데 자루를 열어보니까 은장과 돈이 들어 있었습니다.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었죠. 하지만 마음속에는 이게 아닌데, 난 잘못한 것이 없는데 라고 했을 것입니다.
이런 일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일을 당하면 보통 야, 환장하겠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억울한 일이 어디 있냐라는 것이죠. 그러나 어차피 세상은 누명을 쓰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정직이 통하지 않죠. 음모가 가득한 세상 아닙니까, 여러분? 요셉의 형들이 이러한 그물에 걸린 것입니다. 그리고 하필 그렇게 보호하려고 애쓴 베냐민의 짐에서 은잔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가난한 마음이죠. 할 말이 있으면 가난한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 상황에서 빠져나갈 능력이 조금만 있어도 가난한 마음이 되지 않죠. 억울하게 당했는데 벗어날 힘도 변명할 방법도 없을 때 마음이 가난해지죠. 이때 누구를 바라보게 될까요? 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40년을 지내면서 마음이 가난해졌습니다. 형들의 마음에는 이제 포기만 남았습니다. 더는 변명의 여지가 없었죠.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형들이 처한 상황이었습니다. 마음이 가난해지고 정직해졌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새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오래전 형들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전과 다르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존심이 있지 내가 변하나 봐라 하면서 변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신앙은 성격을 변화시킵니다. 성격은 신앙의 틀입니다. 성격이 변하지 않으면 무엇을 집어넣어도 바뀌지 않죠. 틀을 바꿔야 합니다. 아무리 새로운 것을 집어넣어도 내 틀이 바뀌지 않으면 옛날로 돌아가죠. 요셉의 형들은 어찌할 수 없는 이 기막힌 상황에 처했습니다. 16절을 보면 유다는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하고 포기했습니다. 여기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죠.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이 잔이 발견된 사람과 함께 고난을 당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기서 야곱의 가족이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형제라도 자기만 생각했습니다. 이 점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죠. 형제가 아무리 어려움을 당해도 자기 것을 다 내려놓고 도와주러 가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이것저것 따지고 웃으면서 상황을 피해가죠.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 변했습니다. 공동으로 책임을 지겠다고 나서는 것이죠. 이것이 형들에게서 발견된 변화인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요셉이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요셉은 유다의 청을 거절했습니다. 이것은 유다에게 변명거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 저는 최선을 다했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라고 말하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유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을 끝까지 물고 늘어졌죠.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유다의 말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을 데려오라고 한 사람은 당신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가 이 아들만은 절대로 주지 못하겠다고 하시는 것을 설득해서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베냐민에게 이런 문제가 생겼으니 우리가 어떻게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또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유다가 누구를 생각하고 있습니까? 네, 늙은 아버지 야곱을 생각했습니다. 자기들만 살 궁리를 먼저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기서 죽으면 죽었지 또다시 아버지 가슴에 못을 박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랑입니다. 우리도 아버지에 대한 이런 마음이 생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늙고 힘없는 아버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아버지가 젊고 힘이 있을 때는 잘 따랐습니다. 그러나 이제 늙어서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아버지에게는 잘해도 그만, 못해도 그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 붕괴된 가정이 아버지를 중심으로 회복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은 영적으로 중요합니다. 너무 무뎌져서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을 이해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죠. 야곱에게서 12명의 아들들이 나게 하셔서 그들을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변하기 전 이들의 모습과 행동을 보면 참으로 답답하고 기가 막혔죠. 왜냐하면 제대로 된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아내를 범하고 살인을 하는 등 형편이 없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사람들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놀랍게도 그들이 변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포기하시지 않고 변화시키셔서 12지파의 조상이 될 만한 인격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특별히 유다는 예수님의 족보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인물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과거에 미숙할 때는 혈기왕성에 멋대로 살았죠. 그런데 요셉의 형들이 변한 모습을 볼 때 우리 마음에 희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도 과거와 상관없이 변할 수 있습니다. 과거와 무관하게 우리 역시 하나님의 도구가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실수가 있었고 미숙하고 의심 많았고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조금씩 만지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결국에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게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요셉의 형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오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영적인 원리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금씩 만지시고 회복하시는 은혜를 경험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장성한 분량까지 그렇게 자라가고 든든히 세움을 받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선하신 하나님, 오늘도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과 다스리심을 의지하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보내시는 사람들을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억지로 살아내는 시간이 아니라 지루하고 무료하게 보낸 시간이 아니라 그저 주어진 일만 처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수요예배가 있습니다. 수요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따라서 아름다운 헌신과 결단이 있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